이어서 이로운 음식과 잘 먹는 방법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과일류. 과일은 과육이 부드러운 종류가 좋다. 되도록 충분히 숙성돼서 신맛이 없는 것을 고른다. 메론은 소화가 잘 되고 과육이 부드러워서 담적증후군 환자도 먹을 수 있다. 완전히 익은 것을 먹어야 한다. 물렁물렁 복숭아, 홍시, 토마토 껍질 벗겨서 등 달고 부드러우면 먹어도 괜찮다. 배는 고기를 할 때 갈아 넣어서 숙성시키면 맛도 좋아지고 고기 소화도 잘 된다. 매실은 발효시켜서 매실청을 만들면 복통 완화 효과가 있다. 부드럽고 소화 잘 되고 시지 않는 것. 그러니까 이제 과일의 선택지에서는 항상 첫 번째 기준이 달고 부드러우셔야 돼요. 예를 들면 메론, 망고, 복숭아, 황도 복숭아 같이 달달하고 부드러운 걸 드셔야 돼요. 우리 사과, 배 같은 경우 우리 딱딱해서 어 나는 잘 씹으면 괜찮아 하지만 본인도 모르게 씹다가 꼴떡 넘어가서 자극자극 되면서 체기를 유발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사과, 배를 굳이 드시고자 한다. 그럼 갈아서 드시든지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부드럽게 익혀서 드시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려요. 그 다음에 우리 그 대장이 안 좋은 분들, 어, 그 특히 이제 변비가 있는 분들은 키위 같은 걸 드시라고 말씀드리는데, 키위는 잘 안 익으면 시고 떨고 소화가 안 되고 체기를 유발해요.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잘 익히셔야 돼요. 푹 익혀서 말랑말랑 푹 숙성하게 이렇게 드셔야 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초록색 키위는 좀 이제 좀 뭐랄까 그 신맛이 잘 익혀도 조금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골드 키위 잘 익게 해서 부드럽게 해서 특히 변비가 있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꼭 드시도록 제가 설명을 드려요. 그래서 골드 키위 같은 걸 우리가 이제 뭐 반을 쫙 이렇게 쪼개서 차, 차 티스푼 정도로 살살 끓여서 조금 조금씩. 왜냐면 위장이 안 좋은 분들은 이 통째로 이걸 드시면 또 체기를 유발하거든요. 혹은 이제 껍질 다 벗겨내서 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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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어서 한 폭 하나씩 하나씩 조금 조금씩 드시는 식으로 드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긴 드려요. 그 다음으로 우리 이제 그 과일 중에 홍시가 있잖아요. 홍시. 어, 복숭아는 좋아요. 복-, 물렁물렁한 복숭아, 그러니까 황도 복숭아 같이 되게 달달하고 부드러운 복숭아는 좋은데, 홍시도 사실은 부드럽잖아요. 달달하고 부드럽고. 그런데 홍시가 약간의 약간 그 이슈는 좀 있어요. 우리가 물홍시, 떡홍시라고 표현하는데 완전 이제 물처럼 흐물흐물해지는 홍시도 있지만 안에 이제 우리 떡처럼 끈적끈적한 형태의 홍시들도 있거든요. 그 떡홍시는 이제 좀 우리 잘 체할 수 있으니까 드시지 않는 걸로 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홍시 전에 감이라는 것.
사실은 이제 감이 우리 떫은 맛에 변비 같은 걸 유발하기도 하고 좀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은 아니에요. 우리 뭐 단감이라든지 꽃감이라든지 홍시도 사실은 음 변비도 유발해서 좀 완전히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은 아니지만, 만약에 이제 그 홍시를 이제 홍시 주스처럼 되게 어떤 달달하고 부드러운 우리 걸러서 주스처럼 드신다고 한다면 어 그거는 좀 좋다라고 저는 봐요. 그 다음에 이제 토마토도 껍질을 벗긴 토마토. 껍질이라는 거는 소화가 안 되는 대표적인 음식이거든요. 토마토 껍질, 체리 껍질, 블루베리 껍질, 옥수수 껍질. 자, 그러면 토마토는 따뜻한 물에 살짝 데치면 껍질이 벗겨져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 속을 부드럽게 드시면 좋고, 그 다음 우리 체리 껍질, 그건 벗기기 힘들잖아요. 그러면 그냥 입에서 껍질을 벗겨내서 조금 조금씩 드시는 형태로 좀 가주시고, 블루베리 껍질 속만 쏙 빼내서 달달한 하얀색 과육만 드시는 거예요. 최대한 안 드시고 뱉어내시는 걸로 하시고, 그 다음에 옥수수 껍질, 어 이건 드시지 마세요. 옥수수 껍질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옥수수 굳이 드시고 싶다면 갈아서 뭐 무슨 스프 형태로만 드시지, 옥수수가 사실 너무 잘 취하는 음식이에요. 그래서 뭐 그 옥수수 어떤 형태로 가공해도 익혀서 드셔도 좋지 않고, 옥수수 자체가 소화되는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아예 안 드시는 쪽으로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배는 어 뭐 고기 요리, 요리할 때 갈아 드시는 거는 이제 괜찮고, 뭐 숙성을 많이 시키니까 좋긴 하고, 이제 매실, 음, 매실. 매실은 한약재로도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애기들 배앓이 할 때, 우리 장염이 있을 때 매실 같은 걸 드시면 좋다고 말씀드려요. 설사를 한다든지 배가 살살 아프다든지. 그래서 어, 이런 것들은 매실은 매실청을 만들어 두셨다가 어, 약간 뭐 설사기나 장염이 있을 때, 바이러스성 장염, 열이 안 나는 바이러스성 장염이 있을 때 매실청을 따뜻한 물에 조금 이제 녹여서 조금 조금씩 드시면은 어, 상비적으로 좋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놔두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.